안녕하세요. 이번에는 three.js에서 코드로 카메라를 설정하는 방법과 카메라 개념을 조금 더 상세하게 이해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화면에 보이는 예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추가라고 해서 저희가 기본적으로 이렇게만 쓰고 넘어갔었는데 왜 이렇게 쓰는지, 이거를 풀었으면 어떤 것인지를 좀 이해하고 넘어가는 게 나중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룩을 만들 때 훨씬 더 수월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잠시 이 코드를 주석 처리를 하고 개념 하나하나 소개를 드려볼게요. 우선 코드를 빠르게 쭉 쳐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짜봤습니다. 기존에 쓰던 것과 위에 쓰던 건 사실상 동일한 부분인데요. 이 뒷부분을 네 가지 속성으로 나눠서 각각을 변수 처리해서 집어넣는 형식으로 표현을 해봤습니다. 그럼 각각의 것들이 FOV가 뭐고 aspect가 뭐고 near랑 far가 뭔지 이런 부분들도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여러분이 만약에 DSLR을 활용해서 촬영을 해보셨거나 사진학을 배우신 분들이라면 조금 더 친근한 개념들인데요. 우선 FOV라는 것은 Field of View의 약어인데요. 쉽게 말하면 시야각 혹은 화각이라고도 합니다. 인간의 시야 범위는 대략 160도 정도라고 하는데요. 카메라에서는 이러한 시야각을 구하는 공식은 매우 어렵습니다. 위키백과에 와서 한번 살펴보면은 이렇게 생긴 공식이 있어요. 매우 복잡하죠? 초점거리나 센서 길이 등과 관련이 있는데 우리가 이걸 수학적으로 접근하면 너무나도 어렵잖아요. 그래서 잠시 뒤로 미루고요. 렌즈의 종류부터 가볍게 한번 살펴볼게요. 렌즈의 종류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표준 렌즈, 광각 렌즈, 망원 렌즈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 화각을 배우다가 갑자기 렌즈로 건너뛰어서 좀 당황하실 수 있는데요. 이 개념이 우리가 배울 FOV까지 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개념이기 때문에 꼭 아셔야 됩니다. 일반적으로 렌즈의 초점거리가 50mm 정도일 때 일반인의, 그러니까 일반 사람의 시야와 가장 비슷해서 표준 렌즈라고 불리는데요. 중앙 왼쪽에 보이는 50mm를 보시면 그냥 일반인 눈으로 본 듯한 시야로 보이게 되죠. 그런데 이게 35mm, 24mm, 16mm 이렇게 점점 미리수가 줄어들수록 점점 피사체가 멀리 보이게 되죠. 그래서 35mm 이하로는 광각 렌즈라고 우리가 표현을 하는데요. 반대로 85mm를 보면 피사체가 인간의 눈보다 더 가깝게 보이게 되는 렌즈를 말하는데요. 이를 망원 렌즈라고 표현을 합니다. 망원 렌즈의 특징은 화각이 좁고 멀리 있는 피사체를 가까이에 있는 것처럼 확대해서 촬영할 수가 있는데요. 그만큼 사진 속에 담기는 영역이 좁게 표현이 되겠죠. 이러한 개념과 화각을 붙여서 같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좀 전에 배워봤던 광각, 표준, 망원에 대한 개념이 있었잖아요. 그거에 따른 렌즈의 초점거리들이 있는데 좌측에 보시면 화각이 나와 있죠. 여기 각도가 있는데 우리는 이 각도를 알아야 합니다. 만약에 일반 눈으로 보고 싶다 하면은 47도, 광각 하면 이 정도, 망원은 이 정도.
아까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망원으로 표현할수록 화각이 좁고 광각으로 표현할수록 화각이 넓다고 제가 표현을 했었죠. 생각보다 어렵죠. 만약 여러분이 지금 어렵다라고 느끼면 너무 당연한 거예요. 사진학을 배울 때 저도 머리가 엄청 아팠었는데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쉽게 요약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 부분만 이해하면 여러분이 코드로 표현하는 건 매우 쉽기 때문에 한 번만 더 집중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Object를 가까이 그리고 크게 보이게 하고 싶다면 망원으로 표현을 해야 한다고 했죠. 그러기 위해서는 화각이 좁아야 된다고 했습니다. 대략 8에서 28도 정도죠. 그리고 만약 평범하게 그냥 보여주고 싶다, 표준으로 하고 싶다 하면은 그냥 외우시면 됩니다. 47도를 쓰면 되겠구나. 그리고 만약에 마을 같은 혹은 도시 같은 부분을 표현하고 싶다면 원근감을 좀 주고 object들을 좀 작게 표현하고 싶다면 광각으로 표현하면 되겠죠. 이때 화각은 63도에서 84도 사이입니다. 이제 우리는 three.js에서 이 값을 넣어보는 것을 해볼 거예요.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살펴볼 거예요. 47도로 한번 해볼게요. 47도라고 했을 때 이게 가장 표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측에 브라우저 너비를 조금 넓혀 볼게요. 이 상태에서 망원으로 표현하고 싶다, 조금 더 가까이서 찍은 것처럼 확대해서 보고 싶다 라고 하면은 8도에서 28도 사이였죠. 그럼 얘를 28로 한번 세팅을 해볼게요. 그러면 굉장히 확대된 것처럼 앞으로 다가오게 되죠. 반대로 광각으로 표현하고 싶다 하면은 63도보다 더 넓게 표현을 한다고 했었잖아요. 63도라고 했을 때 조금 더 멀리 떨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00 정도로 해볼게요. 키우면 키울수록 이 object들이 멀어진다, 멀리 있게 표현을 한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근데 그만큼 object의 투시가 과하게 들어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개념만 이해했다면 여러분은 오늘 충분히 많은 정보를 이해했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첫 번째가 끝났습니다. <laughs> 두 번째는 aspect인데요. 자세하게는 aspect ratio라 그래서 종횡비라고 합니다. 쉽게 말하면 가로 세로 비율인데요. 16대 9나 4대 3 같은 뭐 이런 비율을 말합니다. 그래서 three.js에서는 우리의 모니터 속 브라우저의 viewport 기준으로 해줘야 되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기존에 썼던 방식대로 window inner width와 window inner height를 통해서 이렇게 종횡비를 표현한 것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이 두 가지 near랑 far를 배워보겠습니다. Near는 카메라의 시점이 시작되는 위치를 말하고요. Far는 카메라의 시점이 끝나는 위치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far 값보다 멀리 있는 요소나 near보다 가까이 있는 요소의 object는 이 화면 안에 카메라에 안 잡힌다는 거예요. 다르게 얘기하면 three.js 상에서 렌더링이 되지 않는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다라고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시점에서 이것까지 고려할 필요는 없지만 앱의 성능을 향상하기 위해서 사용할 수도 있는 기능 중에 하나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이해를 위해서 코드를 수정을 해볼게요. 근데 수정하기 전에 바닥을 한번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을 빠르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위에 도형 추가한 것처럼 바닥을 만들었는데 이제 앞부분에 이 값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만약 여기를 0.5로 하게 되면은 지금 뭐가 변화가 없죠? 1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그러면 갑자기 앞부분이 통으로 잘린 느낌으로 보여지게 됩니다. 2로 한번 해보면 더 뒤로 넘어가죠. 3으로 해도 뒤로 가고 5로 하면 더 뒤로 가고 10으로 하면 그래도 더 뒤로 가네요. 지금 이 바닥이 투시가 돼서 들어간 건데요. 이 앞부분에 카메라에 담기는 영역을 조금 더 뒤로 밀었기 때문에 앞부분에 있는 부분은 잘려 보이는 거고요. 다시 0.1로 하게 되면 잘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 반대로 어디까지 카메라에 담을래, 뒷 끝 지점을 어떻게 할래를 조금 더 줄여보겠습니다. 100으로 한번 줄여볼게요. 그럼 당연히 티가 안 나죠. 10으로 한번 줄여볼게요. 그러면 바닥의 뒷면부터 슬슬 잘려오기 시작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5로 한번 해볼게요. 그러다가 2, 이제는 1, 점점 잘려오다가 0.5, 이렇게 하면 다 사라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조절할 수 있겠죠. 카메라의 앞부분과 끝부분을 어디까지 렌더링을 할 것인지에 대한 속성값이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0.1에서 1000 정도로 하는데요. 상황에 따라서 얘를 더 넓히던지 줄이던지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각각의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값으로 대입해서 한 것과 동일하다. 평소에 이걸 이해하고 있다면 이 한 줄로 처리해도 무방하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카메라 위치도 조정할 수가 있는데요. 현재 보이는 것처럼 카메라 포지션 set으로 표현할 수도 있고요. 카메라 포지션 그리고 X값 0 그리고 카메라를 쭉 복제를 할게요. X, Y, Z. X축은 카메라를 좌우로 이동하는 영역인데 위에 것과 아래 것을 이렇게 동일하게 쓰면 첫 번째가 X, 두 번째가 Y, 끝에가 Z인데요. 이 한 줄과 아래 세 줄과 동일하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위에 걸 주석 처리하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달라진 바가 없죠? 이제 X축으로 한번 변경을 해볼게요. 0.4를 주게 되면 카메라가 우측으로 이동한 걸 볼 수가 있죠. 반대로 마이너스를 하게 되면 좌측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리고 0이면 당연히 카메라가 가운데로 보게 되겠죠. 그리고 Y축은 상하 이동이겠죠. 0.5 정도로 하면 카메라의 위치가 위로 가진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값을 자칫 잘못 이렇게 입력하게 되면 당연히 화면이 안 나오는데 이걸 에러라고 이해할 수가 있어요. 근데 에러가 아니라 카메라의 위치 값을 잘못 설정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카메라에 담긴 부분이 없어져서 안 나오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꼭 이런 부분들을 확인해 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Z는 이제 앞, 뒤 개념이죠. 깊이감에 대한 부분인데요. 만약에 10으로 표현하면 카메라가 굉장히 뒤로 나온 느낌이고요. 마이너스를 하게 되면 그 물체보다 더 뒤로, 여기서 플러스 마이너스는 화면 내에서 object가 나를 바라보는 방향으로 나를 기점으로 앞으로가 플러스고요. 나보다 뒤에 있을수록 마이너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카메라의 위치를 1 정도로 하면 object보다 1만큼 앞으로 나와 있다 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끔 이럴 수 있잖아요. Y축을 위로 카메라를 올려서 나름의 top view로 표현하고 싶어서 얘를 뭐 이 정도? 라고 했는데 object가 화면 밖으로 벗어나서 안 보이는 상황, 이럴 때는 카메라가 바라보는 지점을 표현할 수 있는 코드가 하나 있습니다. look at이라고 하는데요. 한번 추가를 해볼게요. 카메라 look at이라고 하고요. 이렇게 표현한 다음에 안쪽에다가 X, Y, Z축 값을 넣어주면 됩니다. 일종의 좌표 같은 거죠. 0, 0, 0을 하면 카메라가 0, 0, 0 위치를 바라보게 합니다. 이 상태로 저장을 해볼게요. 그러면 카메라가 위치가 어디 있든 간에 이 방향을 바라보고 있게 하는 거죠. 그래서 X축을 만약에 10 정도로 이동시켰다 라고 해도 이 카메라가 다른 데를 보는 게 아니라 0, 0, 0을 바라보고 있는 것을 확인이 가능하죠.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여러분이 원하는 만큼 카메라의 위치를 변경할 수 있고 거기에는 look at을 같이 활용할 수 있다 정도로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단에 우리가 계속 써놨던 이 부분을 한 번 더 이해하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있는 이 함수는 반응형을 처리하는 함수를 담고 있고 그 함수를 이벤트 listener에 추가를 해서 resize가 될 때마다 이 함수를 실행해라 라고 되어 있죠. 이 함수를 조금 더 살펴보면 아까 저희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카메라의 aspect가 지속적으로 변경되는 것들을 표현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하단에 카메라 update projection matrix라고 되어 있습니다. Three.js 사이트에 와서 살펴보면 여기에 설명이 나와 있는데요. 카메라에 있는 뭐 어떠한 파라미터라도 변경이 되면 이게 꼭 필요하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이 값이 필요한 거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왜 이렇게 써야 하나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three.js가 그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우리는 단지 그렇게 써야 한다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renderer에 대해서 renderer의 set size도 당연히 바꾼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반응형 처리까지 살펴봤고요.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